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사회복지 실천론에 대한 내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사회복지 실천론도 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특징들이 있긴 한데요. 그래도 이제 이 사회복지 실천론도 그렇게 내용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실천에 대한 개관이라고 해서 실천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 실천에 대한 내용들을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가치가 무엇이냐, 윤리가 무엇이냐, 이런 것들, 뭐 평등이 무엇이냐, 뭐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요. 그 실천에 대한 내용들을 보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실천에 대한 이해에서도 한 문제 정도는 출제될 겁니다. 자, 두 번째가 이제 실천의 역사예요. 우리 역사는요, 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내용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이 역사는 뭐 우리나라의 역사는 어떻게 됐냐, 아니면 서구의 역사들은 어떻게 됐냐, 이런 내용들이 나오게 되고요. 뭐 서구의 역사다라고 하면 인보관, 자선조직협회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우리나라에 있었던 뭐 전쟁 이후에 어떻게 연관이 되는 그런 역사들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보통 하나에서 두 문제 정도는 좋게 나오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실천 현장이에요. 자, 이 실천 현장이 이제 크게 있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사들이 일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1차 현장이 어디 있냐, 2차 현장이 어디 있냐. 자, 두 번째, 생활시설은 어떤 것이 생활시설이냐, 어떤 것이 이용시설이냐 라고 하는 문제들. 그래서 요새는 복합적으로 나오죠. 1차 시설이면서 생활시설이 아닌 것은 이런 것들. 자, 그리고 사회복지사의 역할들이 있어요. 조정자의 역할은 무엇이냐, 중재자의 역할은 무엇이냐 라고 하는 현장에 대한, 그래서 사회복지 현장에 대한 실천 현장이라고 해서 현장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사회복지사의 역할에 대해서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좀 전에 이제 1차에 봤던 실천의 이해 이런 것을 볼 때요. 이런 것도 있어요. 윤리강령. 시험에 자주 출제되고 있는 것이 이제 윤리강령인데, 윤리강령에 대한 기능이 어떻게 되는지, 뭐 윤리적 지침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합적 접근이라고 하는데, 우리 이제 통합적 접근에는 이제 4체계 모델, 그 다음에 6체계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4체계 모델에 대한 내용들, 6체계에 대한 내용들 이렇게 보는데, 보통 이 문제는 사례로 많이 나와요. 사례를 해놓고 그 사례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어떤 것을 먼저 해야 되는지 라는 것들이 좀 중요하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통합적 관점으로 이제 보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현장, 실천 현장, 뭐 보면 사회복지사 역할이 하나가 나올 거고요. 현장 1차냐 2차냐 이런 물어보는 것들도 한 문제 정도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통합적 접근으로 해서 이론들이죠. 뭐 우리 생태학적 특징 뭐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4체계 모델, 6체계 모델, 이건 필히 계속 출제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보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면접이에요. 면접론과 관계론인데요. 자, 우리 이제 면접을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방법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면접을 할 것인가 라는 내용들이 갑니다. 그래서 면접의 목적이라든지 방법, 뭐 개통수 심자비에서 BST의 7대 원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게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면접론과 관계를 맺는데, 그런 이제 그 상당히 뭐냐면 기술이에요. 기술. 그 쉽게 얘기하면은 방금 이야기한 BST의 7대 원칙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지만요. 우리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뭐 분위기 조성 기술은 어떻게 될 것이냐, 거기에 사용하는 기술들은 무엇이 있는가 라고 하는 기술들이 들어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방금 이야기했던 기술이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자, 이 기술은요, 실천 기술론과 기술과 똑같은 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잘 그 기술들에 대해서 개념들을 좀 잘 알고 있으면 실천 기술론에 가서도 똑같이 볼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술로 들어간다. 그래서 관계, 면접은 어떻게 할 거냐, 관계를 어떻게 할 거냐. 또 이제 이 사회복지 실천에서 가장 중요한 녀석이 실천의 과정이에요. 실천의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접수부터 평가까지인데, 접수 단계에서 하는 역할들이 무엇일 것이고, 그 접수에서 끝났다고 하면은 자료 수집을 하고 사정하는 단계에서는 어떤 역할을 할 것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계약하는 방법들, 그다음에 개입하는, 뭐 계약할 때는 목표 설정과 계약을 같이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개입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 종결하고 평가하는 그런 순서대로 이루어지는데, 그 단계 안에서 하나하나 대부분 물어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단일 그런 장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이 실천 과정이 시험이 가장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5, 6문제 정도 나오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조금 잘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요. 자, 그러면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실천 과정들이 에 대한 내용들, 단계에 대한 그 내용들이 시험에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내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접수부터 종결까지 그 사후 관리하는 그런 과정들이 길다 보니 내용이 많은데, 요 사례 관리는요, 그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내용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특징들이 무엇이냐? 여기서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올 때는 세 문제까지도 나와요. 사례관리자가 무엇을 하냐, 사례관리자의 역할이 무엇이냐, 사례관리 목적은 무엇이냐, 사례관리는 왜 만들어졌냐, 사례관리 과정들은 어떻게 되냐, 다 이렇게 나오는데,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사례관리의 특징이라든지 뭐 사례관리가 만들어진 이유들, 발당 단계에 뭐 이런 것들이 있겠지만, 사례관리자의 뭐 역할 이런 것들은요, 여기 기존에 배웠던 사회복지사의 역할과 사례관리자의 역할은 똑같아요. 사례관리자와 사회복지사가 다를까요? 그렇진 않다라는 거예요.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같이 연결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같이 보면은 같이 보게 되면은 조금 쉽게 연관해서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외우는 양들이 좀 더 줄어들 수 있겠죠. 그래서 사례관리자의 역할들이 무엇인가 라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실천론도 이런 내용인데요. 보통 실천론도 20개 생각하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20개 정도 맞는다라고 하면은 다른 과목에서 괜찮은데 이 실천에 대한 내용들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내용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고 그 이론들의 특징들이 있고 그러니 그 내용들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연관을 좀 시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좀 공부를 해놓는다고 하면 기술론과 연관이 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실천론의 좀 가장 큰 특징이 있는데요. 이 특징이 뭐냐면 사례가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박스형 문제죠. 이렇게 박스형 문제 해놓고 여기에 대한 설명으로 뭐 틀린 건 뭐 찾아라 라고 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천론은요, 내용이 어렵기보다는 가장 큰 문제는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지문을 읽고 문제를 푸는, 그러니까 지문을 읽고 문제를 풀 수 있는데 시간을 봤더니 1분을 지나버린 거죠. 이런 경우가 좀 많지 문제가 좀 어려워서 뭐 못 푸는 이런 내용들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뭐 우리 절대주의, 상대주의 뭐 이런 해서 이론이 나올 땐 좀 어려울 수 있긴 하겠지만요. 우리 현장에 계신 분들 또는 현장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학교 졸업하면서 시험 보시는 분들에게도 그렇게 어려운 과목은 아닌 과목이 이 실천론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천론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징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요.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충분히 봐야 되는 내용들만 좀 잘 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천론에 대한 OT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